택배 상하차 자동화 기술 근황이라네. 오, 괜찮, 괜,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나, 이, 저, 자기가 역시 팩토리오라는 게임을 한다. 이거 보니까 팩토리오라는 게임이 떠오르네. 그, 자동화 공장을 만들어서 살아남는 생존 게임인데, 어, 되게, 되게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직은 인간이 더 싸고 빠르, 빠르다고 하네요. 이, 인건비가, 어, 인건비가 아직도. 하, 근데 이게 정말 한 이십 년, 삼십 년 뒤면 이런 단순 노동은 정말 이제 인간이 자리가 없어질 것 같긴 합니다. 아, 이십 년도 필요 없어. 솔직히 한 오 년, 오 년 뒤, 육 년 뒤. 갤럭시 버즈 투 유출. 맨날, 맨날 유출이 되네. 이거, 이거 제가 보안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맨날 유출돼. 복싱 글러브인가요? 커널형이네, 커널형. 약 이 주 후에 시작되는 레전드 예능. 아, 대탈출. 아, 이거, 이거 엄청, 엄청 재밌다 하더라고. 야, 이거 김동현, 기-, 예, 김동현 선수가 진짜, 진짜, 개, 진짜 개웃긴데. 아, 여러분, 저 김동현 선수랑 사진 찍은, 김동현 선수랑 같이 운동한 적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사진을 가지고 있어요. 요즘 인기가 많은 탑툰 신작 추천. 탑툰? 절친의 모든 것. 어? 그래? 하유라. 오.
사장님 하나 주십시오. 저번에 나름 광고 좀 잘하지 않았습니까? 오늘자 크보리그 순위 팔 위 롯데, 구 위 기아, 십 위 한화 예상해봅니다. 자, 왜냐, 이제 이거는 바뀌지 않을 이제 순서기 때문에 고정이라서. 현재 가장 핫한 걸그룹, 아, 저 뭔지 알겠습니다. 에스파입니다. 어, 에스파. 진짜 지금 가장 핫합니다. 아, 그 에스파에 진짜 이쁜 사람 한 명 있던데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카리사? 카라나? 카리나, 카리나씨. 와, 진짜 뭐지? 진짜 이쁘다. 진짜 이뻐. 아니 근데 여러분, 방송 화면으로 나올 정도가 이 정도면 실제로 보면 거의 뭐 아예 아예 완전 그냥 다른 다른 인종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걸. 이 약간 우리랑 같은 사람이 맞나? 이거 뭐 약간 진짜 요정 느낌 딱 날걸. 하지만 트위치 자리 없다. 입금이 되면 못생겨지는 배우. 어? 이거, 이거 범죄도시에 나왔던 분 아니에요? <laughs> 어, 이게, 이게 뭐지? 음, 한때 서양에서의 삼국지 인식. 올여름 역사 속 가장 위대한 전쟁이 부활한다. 적벽대전. 자, 오우삼 감독이 영화 적벽대전을 찍을 때 할리우드 투자자들이 오우삼 감독에게 등장인물이 너무 많으니까 유비조조 관우를 하나로 합치라고 요구했었다.
쌍베님 보고 철권입문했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근데 리로이는 좆같습니다.
뭐 말이 말이 안 되는. 어. 스키피오 한니발, 카이사르 폼페이우스, 루피 검은수염 합치라는 수준임.
여러분, 용산의 공원, 아, 공원 조감도랍니다. 자기가 혹시 용산에 산다. 용산, 용산 근처. 와, 설마 이거, 이거 다 공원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gasps> 대박이다. 와, 집값. 오, 이거 근데 진짜 좀 뭔가 되게, 되게 약간 만약에, 만약에 이거 이대, 이대로 지어진다면 최소 한 근처 아파트들 오억 이상은 오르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아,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서울에 집이 있어요. 서울에 그 삼십억짜리, 삼, 사십억짜리 집이 있어. 그거 팔고 그냥 지방에서 거의 뭐 지방 호족으로, 지방 이제 그 호족으로 살면 안 됩니까? 삼, 사십억이면 진짜 지방 부산 내려오면 거의, 거의 뭐 진짜 왕처럼 지낼 수 있는데, 아니, 나는 부산 너무 좋은데 조금 약간 이래 지방으로 내려오는 것 자체를 엄청나게 꺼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용의 꼬리가 났습니다. 또 이제 그 부심 시작됐죠. 서울 부심. 훈훈한 배민 리뷰. 엘리베이터가 공사 중이라 출발 전 연락 주시면 일 층에서 만나 받겠다고 했는데 십삼 층까지 올라와 주셔서 어찌나 감사하고 죄송한지요. 보름째 공사에 배달음식 안 시키다가 아들이 시험을 잘 봐서 소원이라 하기에 할 수 없이 주문한 거였는데 운동 겸 계단 타는 것도 좋다고 말씀하시는 사장님, 여기 자주 시켜 먹으려고요. 최고입니다.
비비큐, 아, 비비큐? 고객님이 일 층에 시설장까지 내려갔다 올라가기 힘드실 거라고 사장님이 올라가셨다고 하시네요. 뭐 맛있게 드셔주시고 별 다섯 개 리뷰까지 감사합니다. 저는 비비큐가 한 번도 친절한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여기 이 사장님은 되게 친절한 사장님인가 봐. 저번에 한번 씨알 뭐야 이거 기프티콘으로 한번 시킬라 했다가 아 진짜 너무 피곤하게 해서 다시는 안 시켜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여러분 양정 비비큐 아닙니다. 예, 양, 양정 비비큐 아닙니다. 양정 비비큐는 굉장히 친절했던 기억이 납니다. 친절해, 친절했었어요. 젊은 세대에선 불호가 많은 음식. 아, 약밥. 저는 약밥 엄청 좋아합니다. 완전 좋아. 개맛있음. 씹극혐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맛이 조금 애새끼 입맛인 듯. 애들 입맛. 야, 미니쉘, 미니쉘에 밥 비벼 드세요. 아시겠습니까?